네, 얼마 전에 우리 교회 어린아이를 우리 교회 로비에서 만났습니다. 그런데 그 아이가 제게 이렇게 묻는 겁니다. 목사님, 총회 종이 되는 거예요? 총회장이 아니고 총회 종이 되는 거냐고. 그 순간 그 아이의 말이 제게는 깊은 깨달음으로 들려졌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아이를 통해서 내게 말씀하시는 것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총회장의 아 모음이 뒤집어져서 겸손하게 밑으로 내려오면 총회 종이 됩니다. 저는 총회의 총회장은 총회의 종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총회장이 되면 총회 종이 되겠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대로 분명한 종의 정체성을 갖고 총회 종이 되겠습니다. 총회 종이 될 수 있도록 저를 뒤집고 겸손하게 무릎을 꿇겠습니다. 저를 부총회장으로 세워주시면 종의 자세로 끝까지 겸손하게 앞장서서 나아가겠습니다. 지금 우리 한국교회는 사회적 신뢰도가 급락해서 조롱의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이런 불신과 부끄러운 모습을 벗어버리고 신뢰를 회복하지 않으면 교회는 지속적인 부흥의 모습으로 나아갈 수 없을 것입니다. 제게 기회를 주시면 총회를 총회답게, 교회를 교회답게 새롭게 변화시켜 나아가는 일에 앞장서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십 년 후가 되면 한국교회는 목회자 부족 현상에 직면하게 됩니다. 각 교단의 그것의 통계 자료를 볼 때 이것은 이미 정해진 미래입니다. 이미 많은 교회에서는 젊은 부교역자를 청빙하기가 어려운 현실을 맞고 있습니다. 이것은 머지않아 담임 목사 부족 현상으로 이어지게 될 것입니다. 이 문제는 총회 연금과도 깊은 연관성이 있기에 정확한 통계 위에 부족 현상을 대비해야 됩니다. 일생을 바쳐서 헌신한 목회자들이 품이 있고 편안한 노후가 될 수 있도록 대책을 강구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다음 세대를 위한 펀드가 되겠습니다. 오늘의 시대적인 현상은 저출산과 탈종교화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종교에서 떠나고 있고 저출산으로 인구는 계속해서 감소하고 있습니다.
제가 총회 백오 회기 교육자원부장으로 섬길 때 준비해서 출범한 교육방송센터를 활성화하여 지역별 맞춤형 자료를 제공하겠습니다. 우리 교회에서 검증된 온 가족이 함께 드리는 예배, 엄마랑 아빠랑 함께하는 부흥회, 이웃교회와 함께하는 여름 성경학교를 활용하여 다음 세대 활성화 방안을 세우겠습니다. 전국 아동부 연합회를 비롯한 모든 연합회가 주관하는 전국대회와 수련회를 웅장하고 가슴 설레이는 꿈의 무대, 무대로 만들어서 말씀 교육과 은사 개발을 할 수 있도록 지원하겠습니다. 셋째는 새로운 선교의 교두보가 되겠습니다. 지금은 에스엔에스 발달로 직접 찾아가지 않아도 다양하게 소통할 수 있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이제는 선교의 전략과 방법도 다양화되어야 합니다. 밖으로 나가는 선교와 더불어 들어온 자들을 위한 다문화 선교 전략이 필요합니다. 시대에 맞는 선교 방법을 위한 미디어 선교와 전문적인 사역자를 양성해서 새로운 선교의 방향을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수적 천석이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물방울이 돌을 뚫는다는 것입니다. 부드러움과 온유함으로 딱딱한 장애물을 뚫고 새로운 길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목사님, 장로님, 사랑하는 장로님, 또 우리 목사님, 위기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저에게 기회를 주십시오. 위기를 기회로 만들겠습니다. 이제 정답은 일 번입니다. 일 번에게 기회를 주시면 총회를 총회답게, 교회를 교회답게 이 거룩한 사명을 반드시 이루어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